많은 사람들이 지금의 이 불행한 환경에서 벗어날 수만 있으면 행복해질 텐데 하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것은 무리한 주문이다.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형성되는 것인지를 모르니까 그런 도리에 맞지 않는 생각을 하게 된다. 환경은 알고 보면 객관화한 마음의 집단이다. 가정환경은 가장의 생각, 평소 주부의 마음가짐, 그리고 자녀들의 생각이 거기에 종합돼서 표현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불행한 환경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불행한 환경이라는 현상에 마음이 붙들려 있어서는 안 된다. 환경은 객관화한 마음이니까 행복하기 위해서는 행복한 환경이 성취될 만큼의 마음의 변화가 선행돼야 하는 것이다. 어디까지나 이 세상은 마음을 반영하는 유심소연의 세계인 것이다.